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덕분에와 때문에. 덕분에와 때문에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깨달음과 변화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성경 통독을 이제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은혜와 말씀의 두드리심을 경험하셨습니까? 죄송합니다. 저만 좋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말씀 통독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은혜를 주시고 또 다른 맛을 주시고 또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인데 거기서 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거, 보지 못했던 거 이런 것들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에게 이제 그날 범위를 이렇게 요약해서 보내는 그 글을 쓰기 위해서 저는 이 말씀을 더 유심히 봐야 돼요. 유심히 보고 시간도 훨씬 많이 걸리겠죠. 왜냐하면 이제 읽다가 딱 이게 맥이 보이면은 멈춰놓고 그걸 정리를 해야 되니까. 시간은 이제 여러분이 소요되시는 시간보다 거의 한 2배 정도 이상 이렇게 걸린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이렇게 하는 과정 가운데 전체 내용을 더 깊이 이제 생각을 하고 지났던 내용들하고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도 다시 한번 찾아보고 생각하고 이런 과정에서 뜻밖의 은혜들을 많이 맛보는 이번 통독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는 창세기를 넘어서 이제 출애굽기로 들어갔습니다. 출애굽기를 정리해 나가면서 새삼스럽게 이제 제가 또 발견한 것은 애굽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세상을 호령했던 대제국, 이 애굽이라는 나라는요, 이 로마와 거의 필적할 정도의 대제국이었습니다. 그 대제국이 이제 바로가 누굽니까? 왕이잖아요. 이 왕의 무지와 교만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10가지 재앙이 닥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온 나라가요, 국가 존망. 여러분, 국가 존망이 뭡니까? 나라가 망하느냐 마느냐 하는 그 상황까지 가게 된 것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발단은요, 정말 허망해요. 발단이 뭐냐면 출애굽기 5장 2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 목소리를 듣고 그가 보내란다고 내가 너희를 보내야 되냐? 누가 한 말이게요? 바로가 한 말이에요. 바로가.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 그 누군데? 그거예요, 여러분.
그 이후 시작된 그 10가지 재앙은요, 우리가 성경 통독할 때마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이건 천벌이다, 천벌. 어마어마한 천벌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천벌 그 자체였습니다. 성경 시험을 칠 때마다 이 10가지 재앙은요, 꼭 나오는 문제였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야 돼요. 순서도 틀리면 안 돼요. 어느 해인가 어느 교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거 교회 학교 성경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순서 틀리면 그어버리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외웠을까요, 여러분? 이제 도표를 보시면은요, 어떻게 외우냐면 한번 따라 해봅니다. 피계이, 파악, 도구매, 흑장. 10가지 다 외우신 거예요, 지금. 피계이, 파악, 도구매, 흑장. 이걸로 10가지 재앙을 다 외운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글자만 딱 따가지고서 이렇게 외우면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외워지는 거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두 번째 표를 보시면은요, 이 10가지 재앙은 그냥 애굽의 유명한 대표 문물들, 뭐 대표 식물이나 생물들 이런 걸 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한가하신 분이 아닙니다. 애굽의 주신이 뭡니까, 여러분? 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대장 노릇하는 것 10가지를 갖다가 치신 게 이 10가지 재앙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신들을 치시는 동안 여러분, 우리가 바로의 입장이었다면 어떻게 해야 됐을까라고 하는 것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질문일 것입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었다면 절대자의 능력을 확인하게 되는 그 순간, 그 하나님께는 내가 어디 가서 꿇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하는 이 모세 앞에라도 모세의 가랑이라도 잡고 제발 멈추게 해달라고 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을 읽어보면 바로는 절대 빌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빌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그 이유는 자신이 신의 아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 말은 곧 뭐냐면 자기가 인간으로 살아가는, 인간으로 현현하는 신이라는 거예요. 신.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의 그런 강력한 역사 앞에 어떻게 그렇게 버틸 수가 있었단 말인가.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서 인간의 태생적인 타고나기를 교만하고 무지한 그 본성을 보게 됩니다.
이런 교만과 무지가 인간의 본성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그 교만과 오만한 본성이 없이 태어난 사람들입니까? 저는요, 말씀을 묵상해 보면 더 심한 것 같아요. 심지어는 책 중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교회는 병원이다. 예, 감사합니다. 교회는 병원이라고 하는 그 책 제목을 보면서 어떤 그 여자 전도사님은요, 전도사님 그 제목만 들었는데 제가 마음이 위로가 되려고 그래요. 그런 분도 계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믿게 된 것은 여러분, 그야말로 기적 중의 기적이 바로 이 기적이 아닐까요? 믿으시면 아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 합시다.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승리하는 성도가 되는 것이다. 자, 시작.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승리하는 성도가 되는 것이다. 끝까지 지키시고 승리하고야만은 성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 사건에서요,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분 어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철저하게 보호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애굽에는요, 재앙들로 인해서 온 나라가 아주 그냥 쑥대밭이 돼버립니다. 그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변두리에 위치한, 변두리 고센 지역에 위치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지역은요, 세계, 여러분 여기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건 아니에요. 앞에 세 개는 일어났어요. 피, 개, 이. 그러니까 피, 물이 피로 변해버려서 땅을 파서 겨우겨우 물을 얻어야 했습니다. 개가 뭐예요, 여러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개구리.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올라와서 온 그 사람들 사는 곳에 그릇에도 열어보면 개구리가 있고 이불을 들어봐도 개구리가 우와가 하고 있고요. 아우, 생각만 해도 그냥 싫은 것 같아요. 피, 개, 이. 우리 한 권사님은 아우 등치는 좀 큰 것이 뭔 개구리에 뭐 흥 그런. 여러분 제가요 이렇게 등치가 좀 아담하지만 개구리를 보면은 그냥 오금이 저려버려요. 옛날에 개구리에 워낙 심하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개구리가 아니라 두꺼비에 워낙 심하게 두 번을 놀란 적이 있어요. 그 뒤부터는 개구리만 보면요, 이게 그거를 이제 트라우마라 그러죠.
세 번째는 뭐죠? 피, 개, 이. 이가 온 사람에게 동물에게 그냥 막 이가 버글버글. 여러분, 이 잡아보셨습니까? 색깔에 이 잡아보셨습니까? 우리 뭐 강권사님이나 이권사님처럼 럭셔리한 분들은 이 모르실 거예요. 클 때 아주 그냥 럭셔리하게 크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저희 같이 이렇게 평민으로 자란 사람들은요, 긁 긁으면 여기 한 두 마리쯤 있고, 슥슥 하면 여기 한 세 마리 좀 기어다니고, 참 밑으로 긁으면은 여기에 이제 뭐 좀, 예, 그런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이는 그게 아니라 사람이 너무너무 어마어마도 안 돼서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이가 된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 고센 땅에도 이런 영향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피, 개, 이. 그 다음 뭐죠? 파, 파리잖아요. 파리로 말미암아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는 이제 이스라엘 사는 고센 땅에는 거기서부터는 이제 뚝 멈춰버립니다. 재앙이. 이 재앙들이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가는 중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재앙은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세 개만 해도 이건 뭐 어마무시한 지경까지 갔다고 봐야 되는데, 근데 4차, 5차, 6차, 7차 나라가 쑥대밭이 되어버립니다. 나중에는요, 애굽 사람들이 너무 불쌍할 지경까지 가버리고 맙니다. 그뿐 아닙니다. 마지막 장자의 죽음으로 인해서 애굽 왕과 애굽인들은 완전히 두 손 두 발 다 들어버립니다. 오죽했으면요, 그 밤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쫓아내버렸겠습니까? 그리고는 이제 끝난 줄 알았더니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이 애굽 왕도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게 된 이유와 이렇게 하게 된 과정과 이렇게 하게 된 결과가 왜 일어났는지, 어떻게 일어났는지 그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심판하신 겁니다. 징벌하신 겁니다. 출애굽기 14장 5절 말씀을 보면요, 바로 왕은 그리고 그 신하들은 마음이 또 변합니다. 이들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치기 위해서 큰 군사를 일으켜서 뒤를 쫓아갑니다. 그리고 눈앞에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목격하죠. 여러분, 어떤 기적이라고요? 바다가 갈라져 버렸어요. 홍해 바다는 얕은 것도 있기도 했지만요, 여러분, 이 홍해 바다는 굉장히 깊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 바다가 갈라져서 그 갈라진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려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바로 내가 만약에 바로 왕이었다면, 바로였다면 어떻게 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일을 하는 이가 누구라고요? 모세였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모세를 앞세운 여호와 하나님의 기적이었고 능력이었잖아요. 그 하나님이 내가 섬기는 왕이었습니까? 내가 섬기는 왕, 내가 섬겼던 그 신들도 다 완전히 아주 박살이 나버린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렇게 해버린 그 신이 그 백성을 구하는 길에서 여러분 따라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우리가 왕도 아니고 정치가도 아니고 군인도 아니지만 저기 따라 들어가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바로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진 기적을 보고도요, 세상의 진짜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을 깨달았다면 자신도 신이 아니라는 사실은 이제 뭐 분명히 나타난 거잖아요. 평범한 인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다면 하나님의 기적으로 갈라진 바다 중간을 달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가서는 안 되는 거였습니다. 추격을 멈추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멈추지 않았고요. 자신이 신이라는 이 허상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군대를요 몰아쳐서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서 바닷길로 들어갈 것을 명령합니다. 바로의 이 무지하고 오만한 명령 때문에 애굽의 막강한 군대는요 한꺼번에 수장이 되어버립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의 무지와 오만함 때문에 일어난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반대편 이스라엘은요 역사의 길이 남는 위대한 지도자가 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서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모세이죠. 애굽의 나일강에 버려진 악어밥이 되든지 고기밥이 되든지 죽으라고 이렇게 버려진 아이였습니다. 그 아기가 애굽 공주에게 이제 건짐을 받게 되고 그렇게 구해져서 애굽의 최고 학문을 배우며 자라는 왕자의 신분으로 이렇게 살다가 하루아침에 그는 살인자의 그 신세가 되어서 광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1년도 2년도 아니고 10년도 20년도 아니고 무려 40년을 지내게 됩니다. 도망자로 40년을 살다가 여호와 하나님의 그 떨기나무의 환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명령을 받게 되죠. 그 명령을 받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기 위해 애굽으로 돌아온 모세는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성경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여러분 아시겠지만요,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몇 번을 이제 하나님 보내시겠다는 그 명령에 계속해서 왜요? 저는 아닙니다. 저는 입이 둔한 사람이에요. 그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주여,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소서. 언제까지 그렇게 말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화를 내실 때까지. 화를 내실 때까지. 모세는 계속 거절합니다. 사실 여러분, 이거 불순종하려고 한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결과적으로 불순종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불순종을 한 게 아니고 모세는 하나님의 그 명령을 받들 수가 없었던 거예요. 순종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결과적으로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순종은 못했고요. 복종을 했죠. 복종. 그러나 일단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뛰어든 모세의 모습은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열정적이고 그리고 단호하기도 하고요. 멋있고 대단한 모습입니다. 그는 그 일에 헌신했습니다. 저는 모세의 모든 헌신과 그 충성이 어디서 왔을까를 묵상해 봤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말미암았다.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믿음으로 말미암았다. 하나님께 향한 믿음 말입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애굽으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잘 반추하시면서 들어보시고요. 이게 공감이 되시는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세는 하나님께서 막대기를 뱀으로 바꾸실 것을 믿고 막대기를 던졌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막대기를 얏! 하고 던졌는데 땡그랑 탁탁탁탁탁 바닥에 툭 떨어져서 그냥 또르르 굴러가고 있었다면 뱀으로 변한 게 아니라 얍 하고 던졌는데 땡그랑 하고 도르르 하고 주르르 굴러갔다. 그러면요 분위기 정말 이상해지는 거 있잖아요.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이 지팡이를 내민 거예요. 모세가 믿음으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에 내민 덕분에 여러분 홍해가 갈라지고 백성이 건너게 되었잖아요. 모세의 믿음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축복과 권능을 부으시는 통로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한 후에는 어땠습니까? 출애굽한 후에도요, 이러한 모세의 믿음 덕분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진멸, 여러분 진멸이 뭡니까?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진멸이 뭐냐면요, 모조리 죽여 없애미라는 뜻이에요. 아니 출애굽을 그렇게 시킬 때는 언제고 이 사람들 70명 한 가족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한 민족이 되는 데는 430년이나 걸렸는데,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려고 이 사람들 다 죽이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시간과 방법과 뭐 능력이 제한이 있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아니요.
하나님께는 시간도 방법도 능력도 제한이 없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멸하실까라고 하는 그 뜻을 고려하시는 중에 모세는 하나님을 잡고 늘어집니다. 무엇으로요? 중보기도로. 출애굽기 16장에는요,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리게 된 것도 그 배고파서 아우성하는, 여러분 배가 고픕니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 불평했습니다. 불평했습니다. 그때에도 모세는 중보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 겁니다. 17장에서는요, 목이 말라서 또 불평합니다. 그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물을 주실 때도요, 뭘 통해서 하셨습니까? 모세로 하여금 기도하게 했습니다. 모세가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부르짖음의 기도를 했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불러서 십계명을 주실 때도요, 산에 올라간 모세가 40일 동안 40주 40야를 거기에 같이 하나님 앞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 동안에 소식이 없자 이스라엘 백성은요, 모세의 형인 아론을 앞세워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는요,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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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이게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해낸 신이라니까? 이쯤은 돼야 되지 않겠어? 금덩어리야? 왜 이래 이거? 18K도 아니야. 순금이야 순금. 그렇게 신이라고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을 때도요, 모세는 자신을 차라리 구원의 명단에서 지워주시든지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을 붙들고 늘어집니다. 뭡니까? 중보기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처럼 모세 덕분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용서함을 받고 지키심을 받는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렇듯 출애굽이라는 한 사건 속에서요, 두 지도자로 인해서 한쪽은 멸망의 길을 가고요, 또 다른 한쪽은 믿음의 지도자 덕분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길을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덕분에와 때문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보통 쓰이는 그 용도를 보면 우리는 어느 쪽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덕분에는 뭡니까? 덕분에는 누군가의 혹은 무엇인가의 덕을 본 상황에서 쓰는 말이잖아요. 반면에 때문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때문에는 어떤 이유가 되는 것을 가리켜서 하는 말이에요. 때문에가 덕분에보다 더 이게 범위가 넓습니다. 사실은 따지고 보자면은 이 덕분에도 때문에 안에 들어와 있는 말이에요. 근데 쓰이는 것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 이것은 확실히 조금 이게 분류가 가능합니다.
이 두 단어를 통해서 내 삶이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 내 가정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 사람인 건지 이걸 한번 살펴보자라는 뜻에서 정해본 제목이 되겠습니다. 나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나 때문에 분위기가 싸해지고, 나 때문에 누군가가 마음에 상처를 입고 다치게 되고, 나 때문에 잘 되어가던 일이 어그러져 버린 그런 적은 없습니까? 전에는 여러분, 전에는 어떠했을지라도 이제는 이것을 다 벗어버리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죄책감과 자책감에 눌려 살아야 양심적이다라는 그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볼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말씀을 오늘 제목 둘 중에서 하나로 하자면은 어떤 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덕분에가 아닐까요, 여러분? 덕분에. 우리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덕분에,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어요. 우리가 그렇게 나 때문에 갈등을 일으키고, 나 때문에 분위기가 싸해지고, 나 때문에 누군가가 상처를 받고, 나 때문에 어떤 일이 어그러지던 그 일들, 그렇게 하던 내 삶은 지나갔습니다. 단 1초 전이라 할지라도 지나간 일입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덕분인 겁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전에는 어떤 사람으로 어떻게 했을지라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덕분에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인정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고 찬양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노력한 거, 여러분 노력 안 하고 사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제가 노력한 거 맞습니다. 그러나 제 노력이 헛되지 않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에 능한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는요, 위로는 하나님께 덕분에를 드리고 옆에 수평적으로는요, 내 곁에 있는 이들에게 당신 덕분에 내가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나눌 줄 알고, 그리고 내 아래에 있는 후배 혹은 자녀 손에게는요, 그대 덕분에 내가 마음이 참 든든해. 아랫사람을 격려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성도가 받은 최대, 최고의 덕분에이다. 자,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성도가 받은 최대, 최고의 덕분에이다. 할렐루야. 덕분에를 항상 생각하시고 덕분에의 원리로 감사에 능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야말로 최대, 최고의 덕분에입니다. 성도가 덕분에의 삶을 살아야 할 이유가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된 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가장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 덕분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 덕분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소망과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깨달으시면 아멘? 오늘 본문 2절 말씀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래, 예수님 덕분이지, 말미암아가 덕분에로 이렇게 팍 번뜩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말미암아는 때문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좀 더 한국적인 그 말로 풀어내면요, 덕분에가 맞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예수님 덕분에 승리하는 복받는 복받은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는 데까지 갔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삶을 시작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 죄악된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요, 우리는 백이 아니요, 단 한 사람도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맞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 것은, 그리고 소망을 갖게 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덕분입니다. 예수님 덕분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와 축복과 능력과 감사를 흘려보내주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받은 성도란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뜬금감사 153, 여러분 시작한 지 우리 지금 2주째 됐어요. 여러분, 첫 주보다 더 힘들지 않았습니까? 저는 첫 주보다 더 힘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노트를 좀 동원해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나의 마음에, 나의 생각에, 나의 입술에 어떤 것이 더 많은지를 여러분 냉정하게 나 자신을 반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고 지적하고 불평하는 때문에가 체질화된 사람인지, 아니면 나의 노력과 나의 수고는 감춰지고 나 아닌 모두에게 감사한 덕분에의 성도로 바뀌어가고 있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